매일 묵상 이십오년 이월 십팔일 화요일 승리와 함께 찾아온 슬픔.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하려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랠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사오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죄로 인해 받는 징계를 통해 처절한 고통과 슬픔을 겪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합니다.
사무엘하 십팔 장 이십사 절에 파수꾼은 경계하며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대개 성읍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성벽의 망대나 성벽 위나 산 위에서 파수했고 적이 나타나면 나팔을 불어 위급한 상황에 대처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가 죄를 지었을 때 징계하십니다. 자녀를 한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징계받을 때 아무리 괴롭고 힘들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안타까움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첫째, 다윗이 기다린 소식. 다윗은 전쟁터에서 전해질 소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의 앞에 아히마아스가 도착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들 압살롬이 무사한지를 더욱 궁금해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가 아니라 아버지로서의 입장을 더욱 앞세운 것입니다. 둘째, 기뻐할 수 없는 승리. 아히마아스는 다윗이 슬퍼할 것을 우려해 압살롬의 일은 잘 모르겠다고 얼버무렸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도착한 구스 사람이 압살롬이 죽었다는 사실을 다윗에게 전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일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셋째, 죄의 잔인하고 참혹한 결말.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며 통곡했습니다. 비록 아버지인 자신을 배신하고 심지어 죽이려 했던 아들이었으나 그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다윗에게 죄의 잔인하고 참혹한 결과를 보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아픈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다윗의 군대가 승리를 거뒀고 다윗은 왕권을 되찾게 되었으나 그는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 큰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 비극의 시작이 다윗의 불륜과 살인사주라는 큰 죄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사랑이라는 가장 큰 특징. 많은 사람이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을 힘들게 생각합니다. 설교하는 목사가 강단에서 저는 십자가 복음을 믿기 어렵습니다 라고 한다면 난리가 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사랑하는 게 어렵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인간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처럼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용납하는 분위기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가장 큰 특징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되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죄가 가져오는 슬픔을 알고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